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구영훈입니다. 오늘은 게스트를 모셔봤는데요. 자기소개 <clears throat> 좀 해주시죠.
절대 공식 구형분이 는 슈퍼오버.
맞습니다. 저는 슈퍼 오버홀입니다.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아무튼 오늘은 한번 뭐 할 건 없고 클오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렇게 자원이 이렇게 있고요. 저는 450, 어쨌든 이렇게 300만 정도 꽉 차야 되는데 지금 843 방금 장벽을 다 업그레이드 했거든요. 누가 딱 봐도 슈퍼 오버홀이죠? 이거는 다 업그레이드 해주고 어쨌든 이렇게 있는데, 자, 저의 장인이 좀 이렇습니다. 여기서는 1545개, 1545개 트로피. 자, 여기서는 1220 실버원. 이제 1400이 되면은 실버, 아니 골드 3 리그 들어가죠.
바라바라비.
이게 뭔가요? 자, 어쨌든 아이 프로 충전하고 있는데 뭐야 이거. 자, 이거 하고요. 성 뭘로 가득, 아니요, 한 개로 가득 찼네요. 자, 일단은 그냥 한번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뭐야 이거. 아, 골드가 부족해. <clears throat> 아, 나 어떡하지? 아, 한번 그냥 페카의 놀이터 깨볼게요. 못 깨면 이거 그때 이게 제가 못 깼는데 일단 해볼게요. 자, 저는 자이언트들 날아라. 오케이. 전 아무거나 아무데나 죽습니다. 아, 제 공포가 있군요. 아, 공격 당하고 됩니다. 아, 이거 못 깨, 못 깨, 못 깨, 못 깨. 못 깨요, 이거. 못 깝습니까, 이거. 지금 이 상태로, 아, 유닛들이 다 날라갔어. 아, 4레벨 바바킹도 버티지 못하는. 야, 77,000, 아니, 77,778이야? 골드가? 엘릭서 하나도 없어. 아, 아무튼 오늘은 아니고요.
마마.
자, 일단은 저는 장벽들이 굉장히 낮고, 이런 것도 굉장히 낮습니다.
마마. 마마.
대신에 쌍둥이 대포는 있죠. 쌍둥이 대포보다 사정거리가 너무 짧아요. 쌍둥이 대포 비교해볼까요?
한결.
비교해보죠. 자, 어쨌든
슈퍼보.
저기요. 아, 이거 안마 잠금 해제 해야 되는데.
안마?
안마.
안마 해드릴까요?
아니요. 자, 이제 여기 소식을 들으신 분들은 여기 이제 장인이 여기 오토가 추가됩니다.
잘 보시죠.
오토. 새로운 장인 오토, 로봇 장인. 그리고 또 여기서는 용암 발사기가 추가됩니다.
오토 구형보.
대규모 업데이트죠.
오토 구형보니. 오토 구형보니.
아, 이제 9레벨, 9홀이 추가됩니다.
오토 구형보니.
장인회관.
9레벨.
장인회관. 자, 어쨌든 오늘은 한번 제 오클 마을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소개시키지 맙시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